계속해서 우리가 전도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절 이십구 절이죠. 이십구 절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뿐만 아니라 우주 만물을 참으로 정직하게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정직하게 지으셨다는 것은 흠이 없고 완전한 상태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과 또 여러분들을 그렇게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직하다는 언어, 히브리어로 아사르라는, 야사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뜻을 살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삶을 균형 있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쫓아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걷는 사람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단어가 정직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우리를 이렇게 빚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서 우리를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전한 자로 이미 빚으셨고 또 빚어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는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빚으시고 만드셨다. 죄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가장 이상적인 상태로, 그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이미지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이렇게 우리를 빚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의 이미지 하면 여러분 어떤 것이 떠오르십니까? 하나님의 이미지. 먼저는 저는 거룩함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정결하고 흠이 없는 완전한 상태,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음, 그 포근한 의미로 다가오죠. 또 하나님의 놀랍고도 기이한 우리를 향한 말할 수 없는 사랑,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이미지가 오늘 누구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함께 존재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빚으시고 지금도 빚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지혜자 솔로몬이 하나님의 많은 축복을 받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이제 누리고 나이를 먹고 인생을 돌이켜보니까 깨달은 것이 있다. 그래서 말할 수 없는 풍파를 겪고 세월이 지나서 인생을 살펴보니까 아, 그랬구나. 내 자신의 인생을 다시 복귀해보고 마치 바둑판을 장기를 복귀하듯이 복귀해보고 그렇게 살펴보니까 야, 내가 무너졌던 것이 또한 사람들의 인생들이 망하고 무너지고 열심히 일궈놓은 무언가가 하루아침에 사그러져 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 어떤 일에는 이유가 있는데 한 가지 살펴보니까 이십구 절의 말씀처럼 별로 좋지 않는 잔머리를 쓰다가 또한 탐욕과 욕심을 부리다가 악한 꾀를 부리다가 사단의 꾀에 넘어져 가지고 망하는 경우가 많구나. 사단이 어떻게 했습니까? 첫째 인류인 아담에게, 야, 너 이거 봐라. 얼마나 이거 보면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까지도 하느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이거 한번 먹어봐라. 너 이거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유혹하고 교만을 딱 심자 아담이 그것을 딱 붙들어, 붙들어 버렸습니다. 하나님같이 되는 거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럴듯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 때문에 우리는 깨어짐이 완전한 상태가 어그러져 버리고 죄가 들어와서 우리는 이렇게 이 땅에 그 죄의 유혹을 이기면서 예수 이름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게 전도자가 긴 수업료를 내고 인생을 복귀해 보니까 깨달은 것이, 보통 은혜인 것이 나이가 먹어지면 자기가 살아왔던 패턴, 어떤 그런 고집 이런 것들이 딱 굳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데 오늘 전도자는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인생을 다시금 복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별히 오늘의 본문은 지혜자와 우매자에 대해서 이렇게 비교를 통해서 언급하며 우리에게 이 진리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 무엇인가? 다시 강조하여 말씀드리자면, 교만한 인생, 우매한 인생은 자기를 의지하고 별로 좋지 않은 이 잔머리를 굴리면서 자기의 머리를 지식을 의지하다가 관계를 부리다가 결국에는 망하게 되어진다. 아니, 이 땅에서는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지만 그 안에 예수의 생명이 없으므로 천국에 이르지 못하고 이 땅에서 천국을 또한 경험하지 못하고 지옥 가는 인생이 되게 하는 것이 허망한 인생이다. 또한 사단의 그것의 관계에 게임바 되어서 우리는 그렇게 망하게 되어질 수 있다. 그러므로 잔머리를 쓰지 말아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백해 봅시다. 잔머리를 쓰지 맙시다. 잔머리를 쓰지 맙시다. 제일 꼴보기 싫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다 보이고 그 마음의 어떠함이 다 보이는데 잔머리를 써서 눈 가리고 아웅하는 사람들 다 보이는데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로 잠깐 순간을 그렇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보면 어떻습니까? 잘 지내고 싶더라도 우리가 인간적으로도 정내미가 뚝 떨어져 버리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는 어떻겠는가? 우리 별로 좋지 않은 머리로 자꾸 악한 길로, 죄악의 길로 가려고 하면 하나님 너무 답답하실 것 같아. 이 길이 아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하는데 우리는 자꾸 우리는 좋지 않은 머리를 굴리면서 우리의 옛날 습관과 패턴 그대로 살려고 하는 우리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의 인생의 환난을 겪고 있는 경우를 보니까 전도자가 오늘 그것을 깊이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잔머리 쓰면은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일찌감치 포기하는 게 낫습니다. 두통약 먹어야 합니다. 내 똑똑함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리고 또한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허다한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 음성이 들렸었는데 자꾸 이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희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가슴과 가슴으로 진한 그 관계 가운데 주님을 만나야 하는데 자꾸 머리만 커져가지고 가분수가 되어가지고 지식적으로 그렇게 되어 되다 보면은 우리는 신본주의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인본주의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믿는다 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미 끊어져 있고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기에 나이스한 그것만을 쫓아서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그것을 쫓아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위 우리가 성공 신화만을 위해 모든 것을 전심전력하여 달려가다가 진짜 생명, 진짜 영원한 것, 진짜 보화인 예수의 생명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마귀의 올무에 걸려가지고 마귀는 어떻습니까? 어떤 수단을 다해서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게 하는 것, 예수님 믿지 않고 지옥 가게 하는 것이 마귀의 일인 것입니다. 사탄의 역사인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너 자신을 믿지 말아라. 반드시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함으로 하나님 주신 지혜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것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오늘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 그 지혜를 주십니까? 안 주십니까? 반드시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다른 어떤 것들로 채울 수 없었던 그것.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부요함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하늘의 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생겼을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문제 해결자 되신 그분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아뢰 때에 우리 안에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어, 나는 이런 생각 할지도 모르는데 왜 이런 생각이 떠오르지?
알고 보면 하나님이 그 생각과 마음을 주신 것이에요. 그러면 그것을 딱 붙들고 믿음으로 반응해서 그것을 했을 때에 먼저 내 안에 큰 확신이 오죠. 아, 오늘 지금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일은 이렇게 하라는 거구나. 그러면 그 아주 쉽습니다. 그 음성에 반응해서 순종하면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듣고 경험하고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제 김주은 목사님 말씀에도 제가 은혜 받았는데 잠깐 나눴지만, 솔로몬이 아주 주님과의 관계가 좋고 깊어가지고 순수하고 깨어있어서 주님께 구한 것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솔로몬, 겸손했던 솔로몬을 왕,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줬을 그때에 솔로몬이 다른 것 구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이 백성들 제가 감당할 줄 모릅니다. 하나님이 감당하시도록 제게 지혜와 하나님의 지식을 부어주십시오. 그 본질을 구했습니다. 그 본질을 구하니까 하나님께서 감동을 먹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부와 재물과 명예와 건강, 하나님 나 오늘 건강하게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저 원수 미워 죽겠는데 저 원수를 멸해주세요. 하나님 저 개인의 치정을 구하며 무병장수를 구했는데 솔로몬은 구하는 것이 다른 것입니다. 야, 솔로몬 너는 내가 너에게 맡겨준 양무리를 위해서 정말 나에게 지혜와 지식을 구하는 거구나. 하나님이 진한 감동을 먹으셨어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진한 감동을 먹으시면, 본질을 구하고 진한 감동을 받으시면 하나님의 것이 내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영적인 원리예요. 솔로몬아, 내가 네가 구한 지혜와 지식 플러스 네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부와 명예와 권세와 권력도 나의 영광도 너에게 다 줄 것이다. 이렇게 솔로몬을 축복해 줬어요. 이 축복의 비결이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저 들의 백합화를 보라, 저 공중의 새를 보라. 누가 기르고 누가 먹이느냐? 바로 내가 하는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하물며 너희일까 보느냐? 도적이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나의 자녀들이여, 나의 나라와 나의 의를 구하며 그렇게 살아가라. 우리 반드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을 구하고 행하면 자연적으로 오지 말라 그래도 축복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복음 benediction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이 복인 것입니다.
내가 머리 쓰고 잔머리 굴려가지고 뭔가를 이루고 얻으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야, 사람들한테 말합니다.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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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나 오늘 이렇게 돈 벌었다고, 나 이렇게 성공했다고. 반드시 사람은 악한 본성 가운데서 자신을 나타내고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 간절히 이렇게 고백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간절히 부르, 부르짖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셨다. 이렇게 고백하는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윗이 자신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왕궁에 살 때에 백학명궁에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눈에 들어온 것이 있었죠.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 자체는 저 초라해 보이는 성막에 계시는 거구나. 하나님이 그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 하나님 제게 주신 모든 은혜와 주신 것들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 제가 성전을 짓겠습니다 고백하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아직 고백만 했는데, 아직 다윗이 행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감동을 먹으셨어요. 야, 네가 어떻게 차원이 다른 그런 생각을 날 위해 할 수 있느냐. 하나님 감동을 먹으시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역으로 내가 너의 가문을 통해서, 내가 너를 통해서 영원한 왕조를 일으킬 것이다. 내가 너 인생 책임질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반응하며 진실되게 정직했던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아, 맞다. 네가 양을 칠 때에도 내가 네 중심을 알고 저 들판에 홀로 있을 때에도 내가 너와 함께 있었다. 그래, 네가 나한테 그렇게 순수하고 정직하게 반응하는 나는 그것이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너를 데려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세웠다. 너는 나의 계획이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네가 가는 곳마다 내가 항상 함께 있었고 내가 너의 모든 대적들을 물리쳐줬고 바로 내가 그렇게 했다. 내가 이 땅에 어떠한 자들보다 너를 위대한 자들로 만들어줄 거야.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겸비했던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가는 다윗, 그가 그의 이름이 높여진 곳에서는 누구의 이름이 높여질까요? 반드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쫓아서 바르게 정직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면 우리의 이름이 높여지는 곳에 누구의 이름이 높여질까요? 주님의 이름이 높여. 우리, 우리 하나님은 속지 아니하시는, 우리의 심령과 폐부를 살피시는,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 말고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을 높이시고 그것들을 통해서 자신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기를 오늘도 간절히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매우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담겨져 있어요. 우리 사무엘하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다시 한번 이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 믿고 한 절씩 교독하며 좀 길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다윗이 이렇게 주님을 감동시키는 고백과 결단을 하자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을 이렇게 약속하며 책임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왕조 언약을 통해서 다윗의 혈통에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살리실 하나님의 계획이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을 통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은혜를 그렇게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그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졌고, 이제 십자가는 그를 믿는 자에게 영원한 권세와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예수의 이름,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땅의 왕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 이제 오시는 그날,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 그대로 이루실 하나님을 오늘도 찾으시며 구하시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이제 오늘 본문에 이제 하나님의 지혜가 십자가로 풀어졌는데, 지혜로운 자는 본질에 집중하는 자이다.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지혜로운 자는 뭐에 집중한다고요? 본질의 현상에 눈에 보이는 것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진짜 본질에 집중하는 자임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낫고 낫고 나으며 better than, 계속해서 이게 더 낫다, 좀 더 좋은 본질에 집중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홉 번이나 나오고 있어요. 예로 일례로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초상집에 가면 어떻습니까? 그들을 우는 자들과 함께 너희는 울라. 위로해주고 세워주는 것이 복된 본질에 집중하는 것이다. 그리고 초상집에 가면 인생을 다시금 돌아보게 되어져요. 야, 그렇구나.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육신이 죽어서 영원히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있구나. 이것이 진짜이구나. 이제 천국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더욱더 다짐하게 되어지고 결심하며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좀 더 본질과 비본질적인 것을 본문은 비교하면서 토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아라. 토부, 하나님 보시기에 좀 더 나은 것을 선택하며 살기를 우리에게 오늘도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번 더 읽어봅시다. 본문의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하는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자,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들 가운데 되어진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아직 해결되어지지 않는 여전한 것 같은 우리 인생의 고난과 아픔과 슬픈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슬프고 어려운 일들 가운데 기쁜 일들이 하나님의 선물이 딱 주어지면 그걸로 우리는 해결되어집니다. 아니, 그것이 필요 없, 없다 할지라도 고난과 슬픔 가운데 더욱 주님 의지할 때에 주님의 은혜가 내게 부어지면 우리는 그 주님으로 인하여 오늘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항상 이 고백을 저도 수시로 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항상 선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을 확실하게 붙들고 고백할 때 사단이 이 견고한 믿음의 고백을 흔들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에 대해서 항상 선하시고 옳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원망의 거리가 올지라도 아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우리가 관계 가운데 분명히 알므로 그런 인생의 고난과 아픔의 시간 가운데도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믿고 하나님은 제게 대하여 오늘도 항상 옳으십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 고난 가운데 나를 붙들어 일으켜 연단시켜서 세우실 것입니다. 그 연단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함으로 오늘도 더욱더 주님의 지혜를 의지하며 침노하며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결코 그 자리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오늘도 부르짖으며 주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지성소 가운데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드리고 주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곤고한 오늘 순간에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때는 어떻습니까? 나를 이 말씀에 비춰서 한번 복귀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좀 교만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혹시 하나님 앞에 빗나간 모습이 있습니까? 이 곤고한 날에는 그것을 비춰보면서, 말씀을 통해 비춰보면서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라. 너는 다른 것 하지 말고 다른 것, 네 인생의 문제는 내가 해줄게. 그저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해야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 내 안에 거해야 나의 기쁨이 너희들에게 충만하게 될 것이다. 형통케 하는 날에는 그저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오늘도 주의 이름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전도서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 나로 참 지혜자로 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몸된 교회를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제자광성교회와 우리 담임 목사님 붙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 수능이 다가오는데 수능의 어, 수험생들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좋은 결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우리 기도합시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계속해서 우리에게 전도서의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 전도자가 이제 아버지님 인생의 말미에 어떤 것이 참된 것인가? 모든 것은 헛되고 헛되되 하나님을 경외하며 가는 인생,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가는 인생, 하나님 우리로 그렇게 살라 하시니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지혜와 보화 되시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붙들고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제자광성교회가 더욱더 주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선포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박한수 담임 목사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영혼들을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데 아버지 부족함이 없도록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수능 가운데 아버지님 긴장하며 아버지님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믿음의 시간 되어지도록 하나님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민족 가운데 촛대를 옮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부으시고 참된 복이신 예수 그리스도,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 위대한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하나님의 지혜요, 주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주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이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아버지는 모든 사람들이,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아버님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더해지는 믿음의 역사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이 땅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마라나타, 주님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는 자들, 아버지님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러니 주님을 구하오니 휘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주님께 구할 때에 하늘의 지혜와 명철로 우리를 붙들어 부으시고 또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아멘 아멘 하며 아버지님 진실로 그러합니다, 그러합니다. 주의 말씀이 진실로 그러합니다 고백하며 하나님 기도로 나아가는 아버지는 귀한 아버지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것을 우리에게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십자가의 길을 더욱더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진리 가운데 은혜 가운데 오늘도 우리의 심령이 굳건하여져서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참여하며 인생을 허투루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온전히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드리는 참으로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간구 가운데 성령이시여 오늘도 힘을 더하여 주시고 탄식하여 주옵소서.